유자 선생님 하시면서부터 아주 클래시컬하게 우리 교회 그 성가대가 수준이 더 한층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림을 감사드립니다. 다 함께 오른쪽 왼쪽에 있는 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합니다. 예배드리는 당신은 소중합니다. 앞에 뒤에 있는 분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배드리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참으로 소중한 존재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마다 이 자리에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뉴스를 보는데 이런 사건이 기억에 남습니다. 한 오케스트라의 수석 연주자, 그는 스트라디바리우스를 소유한 그런 연주자입니다. 이 스트라디바리우스는 지구상에 몇 개 안 남은 값으로는 매길 수 없는 아주 소중한 바이올린입니다. 근데 그는 또한 이렇게 연주자로서도 훌륭하지만 가난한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그 아이들에게 바이올린을 무료로 가르쳐주는 아주 그런 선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가 차를 타려고 하는데 갑자기 괴한 두 명이 나타나더니 한 명이 테이저건으로 그를 쏘고 그리고 다른 한 명이 그 바이올린을 뺏어서 도망치는 거였습니다. 하마터면 사건이 참 길어질 뻔했는데 불과 이틀 만에 범인들을 다 잡아냈어요. 근데 어떻게 잡아냈나 봤더니 테이저건은 발사할 때 거기서 조그만 종이 쪼가리들이 떨어져 나오는데 그 종이 쪼가리에 그 테이저건의 소유주의 일렬 번호가 나오는 것입니다. 경찰이 아주 쉽게 범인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기자가 먼저 바이올리니스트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그때 상황이 어땠습니까? 그러자 그가 나는 테이저건에 맞아서 꼼짝 못하는데 누군가 바이올린, 그 스트라디바리우스를 뺏어가는 그 장면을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공포였습니다. 근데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 그러지만 저는 딱 한국말로 생각나는 단어가 있었어요. 무슨 단어냐면 멘붕. 여러분 멘붕이라는 단어 들어봤으니까? 네. 아마 멘탈, 정신이 붕괴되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이렇게 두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또 이제 경찰서장에게 물어봅니다. 경찰서장은 동네 할아버지처럼 아주 푸근하게 생기고 미소를 짓는 그런 분이었는데 범인들은 왜 그것을 가져갔습니까? 범인들은 바이올린을 연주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요. 그러자 그 경찰서장이 No, 그 사람들은 바이올린을 전혀 할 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앞으로 감옥에서 많은 시간 보낼 텐데 그동안 바이올린이나 열심히 배웠으면 합니다. 라고 하면서 재미있게 대답하는 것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는 뭔가 소중한 것을 잊어버렸을 때 이 정신적인 공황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한국말로는 신조어로 멘붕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무엇인가를 잃어버렸을 때 여러분 정신이 아득하지 않습니까? 지갑을 잃어버렸다든지 뭔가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 매우 큰 상실감에 빠질 것입니다. 하물며 나라를 잃어버린 백성들은 어떠한 상황이겠습니까?
우리가 읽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해방되어서 돌아오지만 그들의 역사를 보면은 나라를 잃었던 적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정학적으로도 한반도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거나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은 아, 이런 일들이 있었구나. 어쩜 그렇게 한국하고 비슷할까? 그리고 한국이 지금 남과 북으로 나뉘어 있는데 믿음으로 회개하지 않고 정신 바로 차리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꼴이 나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예견을 할 수 있어요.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것을 잃어버릴 때, 나라가 붕괴되었을 때 그들의 상황이 어떠했을까요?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열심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이 있는데 지난주에 야베스의 기도처럼 지경이 넓혀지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그게 안 될 때가 있어요. 빨리 그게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사람은 믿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요나서를 보면 요나가 그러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적국인 앗수르, 거기에 이제 심판이 몰아닥칠 텐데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라, 심판을 면하게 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요나에게 명령을 합니다. 요나는 가기 싫었습니다. 정반대의 방향 다시스로 도망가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 배가 파손되고 물고기 뱃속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마음은 원하지 않았는데 니느웨에 가서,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가서 회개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나 지켜봤더니 그 악한 백성들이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돌아서기 시작합니다. 죄를 뉘우치기 시작해요. 요나는 이 장면이 너무나도 싫었어요. 그래서 그늘 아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차라리 저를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반대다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믿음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 드린 기도의 응답이 지연될 때 사람은 믿음이 흔들립니다. 아브라함은 그가 75세 때 약속을 받았습니다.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 그런데 계속해서 기다려도 아들이 생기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99세 때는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사라가 90세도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질문하는데 아브라함은 no라고 할 줄 알았는데 아이를 낳을 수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의 믿음이 흔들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기다리다 지쳤기 때문입니다. 또 인생의 고난과 같은 풍랑을 만나게 되면 사람은 믿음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그 폭풍 가운데, 갈릴리 바다 가운데 그들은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선생이여, 우리가 모두 다 빠져 죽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우리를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예수님과 같이 있으면서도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그들은 이렇게 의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대와 현실이 다를 때, 약속의 성취가 계속해서 지연이 될 때 믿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의심하게 됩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도 고난의 시기에는 이렇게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으로부터 멸망당하기 직전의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들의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는가? 그것도 우상을 숭배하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왜 우리를 멸망시키려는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우리를 살려달라고 하는데 왜 우리를 살려주지 않습니까? 그들은 의심했던 것입니다. 한국도 이스라엘과 비슷한 경험들을 수도 없이 많이 했습니다. 끊임없이 나라가 외적으로부터 침략해 들어옵니다. 근데 나라가 망할 때는 그 나라가 힘이 약해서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약해 보이고 무기도 변변치 않아도 그 나라 그 민족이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분명할 때 그 나라는 지킬 수가 있어요. 근데 그들의 부정부패가 만연하고 악이 관영해 있고 그리고 정의가 하나도 없는 그런 국가와 사회, 이런 사회는 툭 치기만 해도 무너집니다. 왜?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그런 의욕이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심판하겠다. 그것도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하겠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의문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저 바벨론, 저 악한 자들을 들어서 우리를 심판하려 하시는가? 그들은 계속해서 의심하였고 질문하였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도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도대체 어느 때까지입니까? 우리의 고통이 어느 때까지입니까? 왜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벌어지는 것입니까? 결국 그들은 바벨론에서 나라가 완전히 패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먼 곳 바벨론이라는 나라까지 그들이 끌려가다 죽기도 하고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 그 먼 나라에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들이 포로 생활을 하면서 바벨론이란 그 대제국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는데 바벨론이 페르시아에서 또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너희들 포로로 다 잡혀왔는 백성들에게 이제 너희들은 자유다, 해방이다, 그들을 풀어주게 됩니다. 근데 고레스 왕 입장에서도 어렵게 전쟁을 끝냈습니다. 이제 그 나라를 허드렛 일을 감당하던 노예들이 싹 다 사라진다면 이것 또한 아주 큰 손실일 겁니다. 근데 이상하게 그 고레스 왕은 그 포로로 잡혀왔던 수백만 사람들을 다 자유를 선포하고 조서를 내림을 통해서 고국으로 돌아가도 좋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모든 것 다 보면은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장 살아오면서 기쁠 때가 언제였습니까? 가장 자유와 해방을 느낄 때가 언제였습니까? 그럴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제 생각 같아서 기억해 보니까 아무 근심 걱정 없이 가장 기뻤을 때, 자유함을 느꼈을 때가 언제냐면 군대에서 2개월 동안 훈련병으로서 훈련 마치고 이제 집으로 잠깐 한 3일 정도 돌아올 때, 그때 돌아오는 발걸음, 한번 남자들은 알 겁니다. 아주 발걸음이 날아가는 것 같아요. 사뿐사뿐 날아갈 듯이 뛰면서 기쁘고, 또 군대 갔다 휴가 들어올 때가 가장 근심과 걱정 없고 이 행복이 얼마나 지속될까 그런 생각 없이 아주 자유함을 만끽했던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만큼 기쁜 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70년 동안 대를 이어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드디어 자유를 맞이했습니다. 그들의 마음 상태가 1절, 2절에 나타났는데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한마디로 아주 황홀한 기쁨이었다는 것입니다. 2절에 그때 우리 입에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뭔가 이렇게 좀 풀리지 않은 문제들, 억압되는 문제들이 싹 풀리고 났을 때 참으로 자유를 느낄 것입니다. 아마 이렇게 대부분의 이민자들은 특히 영주권 얻기 위해서 고생했던 분들은 영주권을 얻었을 때, 영주권을 눈물의 영주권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것을 얻기 위해서 정말 눈물을 흘리며 아쉬운 소리를 해가면서 모든 걸 다 참아가면서 인내가면서 아마 영주권 얻었을 때 가장 기쁘지 않았나, 이민자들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마디로 그런 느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억압하던 모든 것으로부터 다 자유함을 느낀 그런 시기. 근데 이런 기쁨은 70년 동안 포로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주 힘든 고난과 훈련과 그런 끝에 자유함을 맛볼 때 참으로 기쁘고 저절로 찬양과 감사가 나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 3절 4절 말씀해 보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이 모든 게 누가 했다고요? 그들은 고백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인도하셨도다. 비록 그들이 심판받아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70년 동안 했지만 바벨론이 절대로 무너질 것이라고 생각 안 했어요. 나중에도 설명드리겠지만 세계 최강의 나라, 그 나라가 어떻게 무너질까? 근데 페르시아에서 힘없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의 왕이 그들을 더 억압하지 않고 자유로 해방시켜줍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어릴 때 이렇게 선생님들 얘기 들어보면 그분들이 일제시대를 겪었어요. 근데 일제시대를 겪으면서 일본이 망한다는 것은 도대체 상상도 할 수 없었다 그럽니다. 그런데 일본이 망했다 그러니까 깜짝 놀래, 기쁘지 않고 오히려 깜짝 놀랬다 그래요. 아니 어떻게 일본이 망하다니.
그렇지만 이 모든 것 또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자유와 해방을 맞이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일부 백성들이 포로에서 자유함을 찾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남아있는 백성들이 있었어요. 경제적인 이유에서든지 아니면 다른 이유에서든지 남아있는 백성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아직 남아있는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 당시 그 지형을 알 필요가 있는데, 이스라엘은 대부분 사막화되어 있습니다. 이 계곡이 있는데, 근데 그 계곡에 물이 흐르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물들이 흐르게 됩니다. 근데 어느 순간 계곡의 물이 마를 때가 있어요. 근데 갑자기 비가 많이 오거나 아니면 홍수가 나거나 하면 그 계곡이 가득 차오르는 신선한 물들이 마구마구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럼 그 물을 가지고 농사를 지을 수가 있고 그 물을 가지고 1년 동안 생수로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짝 마른 그 계곡에 물이 흘러가지고 거기에 꽃이 피고 화초가 피듯이 풍요로운 땅이 되는 그 모습, 이러한 기쁨의 자유와 해방을 만끽하게 해달라고 시편 기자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5절 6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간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땀을 흘리면서 때로는 일을 하다가 막 찢기는 때가 있어서 피를 흘리는 때가 있지만 이렇게 고생하면서 일을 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온 날이 오리라 라고 시편 기자는 자기의 체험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시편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포로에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고국 땅은 어떠했을까요? 돌본 사람들이 없습니다. 수시로 남아있는 백성들, 외적들이 침입해 와서 약탈해 갑니다. 아주 황폐한 땅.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에서 그래서 나름대로 곡식을 좀 가지고 왔는데 이것을 먹어버리면은 다음에 소출이 없어요. 그래서 배를 굶어가면서 이 씨앗을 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씨앗을 뿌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씨앗이 그 다음에 풍성한 열매로서 거두게 되었을 때 기쁨으로 이 단을 거둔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가운데 두셨을까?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나고 나서 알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를 돌려보내셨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때 무엇을 하였을까요? 여러분 시편 137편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 다음 다음 페이지에 있는데 137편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바벨론 강변이 있는데 여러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흩어놓았습니다. 근데 거기 앉아서 시온, 고향, 예루살렘을 기억하면서 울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강변에는 대개 누가 삽니까? 제가 한국에 아는 그 선배 목사님 강변에 있는 어느 교회에 찾아가서 인사드리고 같이 점심을 먹는데 저 아파트들이 막 몇십억을 한다 그래요. 저는 이 설마 그랬는데 복덕방 지나가다 보니까 정말 막 50억, 30억 뭐 이런 아파트들이 막 즐비해요. 강변에는 이렇게 좋은 비싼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강변에 살았을까요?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굉장히 역사가 뿌리 깊은 고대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이룬 그런 국가입니다. 항상 풍요로운 강물이 공급되기 때문에 농사가 잘 돼요. 근데 문제는 간혹 가다가 강물이 범람할 때가 있습니다. 이 강물이 범람하게 되면 홍수가 일어나서 많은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럼 이 강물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흙으로 벽돌을 만들고, 그리고 그 지역엔 석유가 많으니까 그 몰타를 가지고 발라가지고 제방공사를 하는 겁니다. 이 홍수를 막기 위해서는 그냥 소규모의 제방공사가 아니라 엄청난 규모의 제방공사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비롯한 많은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온 것은 그 제방공사에 동원되기 위해서 이들을 노역을 시키기 위해서 끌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강변에 있었어요. 얼마나 큰 강입니까? 그 넓은 강 곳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어놓고 거기서 그 제방공사를 하게 만들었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그 강변을 바라보면서 그때 시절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예루살렘 성에서 예배드리는 그 모습, 찬양 드릴 때의 모습, 제사 드릴 때의 그 모습 너무나도 그리웠던 것입니다. 너무나도 그때가 그리웠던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강변에서 앉아서 그들은 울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힘으로는 해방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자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역사를 움직이셔가지고 페르시아로 바뀌게 하고, 그리고 그 페르시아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들은 자유의 몸이 되어서 고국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공짜가 하나도 없어요. 눈물로 씨를 뿌려야지 꼭 좋은 곡식을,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뉴욕에 사는 어느 부부 이야기인 것 같은데, 어느 날 집에 당시에 그 브로드웨이에서 한 유명한 뮤지컬 그 티켓 두 개가 공짜로 온 거예요. 이게 웬 거냐? 누가 보냈을까? 한참을 고민했는데, 그래, 이렇게 좋은 티켓을 줬으니까 한번 뮤지컬이나 보러 가자 하면서 그 날짜에 맞춰가지고 뮤지컬을 재미있게 봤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왔더니 도둑을 맞아가지고 집안이 온통 막 다 헤집어진 것입니다. 근데 옆에 책상 위에 이렇게 글이 놓여 있는 겁니다. 이제 누가 준 줄 알겠지? 라고. 세상에 이 공짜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도대체 변화가 안 되니까 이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잠시 그들을 이주시켰어요. 여러분, 아이들 키우면서 어떻습니까? 요즘 아이들 보면 컴퓨터에 막 빠져 있는데 이거를 떼내게 하는 방법 무엇이 있겠어요? 아무리 별수를 써도 안 떼내요. 근데 한번 멀리 좀 어디 선교지에 보내거나 여행 갔다 오거나 멀리 가 있으면은 좀 이런 컴퓨터를 안 보게 되면서 이 습관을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없애는 것 같아요. 이들은 이해를 못했습니다. 왜 우리가 이 포로 생활을 해야 됩니까? 근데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면서 몇 가지 변화된 게 생겼습니다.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먼저 첫째는 그들은 예전엔 성전에서만 예배드렸어요. 근데 포로 생활을 하니까 더 이상 예배드리고 싶어도 성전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곳곳에 흩어져 있으면서 회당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회당이 오늘날의 교회의 전신입니다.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도 하나님께 모여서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우리 2세들에게 가르치는 회당이 필요하다. 그들이 회당을 세우면서 곳곳에서 예배드리게 됩니다. 마치 오늘날 세계 곳곳에 우리 이민자 예배 교회가 있어가지고 교회가 있어서 교회 중심으로 한인들이 뭉칠 수 있고 한인들이 서로 도울 수 있는 그런 이유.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민 생활하면서 회당을 세우면서 거기서 계속 예배를 드렸고 신앙 교육을 가르쳤고 이민자들이 모일 수 있는 센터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이 베드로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복음이 그렇게 빨리 전 세계에 퍼질 수 있었습니까? 세계 곳곳에 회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회당을 만들게 되었어요. 또 두 번째로 회당에서 그들이 뭐 했느냐? 학자들이 모여서 또 신실한 사람들이 모여서 성경을 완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전엔 성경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습니다. 또 암송하고 구전으로만 전해졌기 때문에 기록에 남지 않은 그런 성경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회당에서 그들이 성경을 완성하게 되었어요. 시편도 곳곳에 나눠져 있던 시편 함께 모으게 되고 성경도 나눠져 있던 것 함께 모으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읽은 구약 성경이 언제 완성되냐면 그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면서 회당에서 그리고 그들이 모이는 신앙의 처소에서 성경이 완성될 수가 있었습니다. 또 무엇이 있었을까요? 그들은 더 이상 우상 숭배를 하지 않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있었을 때는 여러 가지 각종 우상을 섬기면서 거기서 사람을 죽이는 인신제사 그리고 음란한 제사 각종 죄악들이 판을 쳤는데 포로로 끌려가서는 우상을 숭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잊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 동안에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더 거룩한 백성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그들의 삶이 완전히 변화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왜 하나님 우리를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했습니까? 근데 그들은 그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하면 우리가 잘 모르지만 바벨론이야말로 고대 문명의 발상지로서 굉장히 많은 유물들, 뛰어난 건축물들이 있어요.
아마 세계의 그 적국이라서 거기에 박물관도 사람들이 잘 안 가고 하니까 몰라서 그렇지, 당시에 고대 문명으로서 아주 뛰어난 찬란한 문명을 이뤘던 그런 나라입니다. 그들은 거기서 포용 정책으로 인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었고, 또 그들의 지식과 지혜가 발전할 수 있었던 것도 바벨론 포로 기간 동안에 그들이 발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눈물로써 씨를 뿌렸습니다. 눈물로써 인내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 되어서 고국으로 돌아오고 고국을 다시 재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눈물로 씨를 뿌릴 때가 있습니다. 결코 이것이 그냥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언젠가는 하나씩 좋은 열매를 맺어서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눈물을 흘려 뿌리는 씨앗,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일터와 그 직장에서 눈물을 뿌려 흘리는 그 씨앗들, 우리가 교회를 섬기면서 눈물로 기도하며 교회를 섬기는 그 씨앗들, 주님 안에서 기쁨의 단을 거둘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